네, 안녕하세요. 시간의 힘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자산을 하나하나 취득하게 되면서 관점의 변화와 균형에 대해서 짤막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어, 저 같은 경우에도 뭐 초년 시절에는 뭐 자산 자체가 하나도 없었죠. 어, 이제 처음 서울로 취직이 돼가지고 올라, 올라오게 되면서 친척 집에서 한 몇 달 좀 신세를 지었어요. 그래서 당시에는 어, 좀 뭐랄까 이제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고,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 어, 남한테 어, 그렇게 좀 남의 집에서 신세를 지- 어, 지는 거는 굉장히 그 하면 안 된다는 거를 좀 다시 한번 느끼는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는 좀 어렸기 때문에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조금 이제 감사하기도 하고 저 때문에 본인 때문에 좀 불편함을 느꼈을 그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어, 한편으로는 아, 다시는 그런 거를 어, 하면 안 되겠구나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그때 눈칫밥도 좀 많이 먹게 됐죠. 그 눈칫밥이 그 눈칫밥으로 인해서 지금의 제가 좀 있지 않았나 어, 그런 부분도 좀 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자산이 하나도 없을 때는 어, 뭐랄까 뉴스를 뭐 텔레비전 뉴스를 보든 아니면 뭐 인터넷 뉴스를 보든 이런 주변의 뭐 경제적인 이런 사이클 뭐 현상이랄까 뭐 경제적인 이런 뭐 상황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좀 뭐랄까 그러니까 개념 개념 자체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자산이 뭐 하나라도 있어야지 뭐 어떻게든 그 자산을 토대로 뭐 어 그 사회적인 경제적인 이런 뭐 뭘 들여다볼 수 있는 건덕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것 자체, 건덕지가 자체가 없잖아요. 뭐, 하다못해 뭐, 재산세라는 거를 뭐 좀, 어, 세금, 뭐 이런 거를 좀 내봐야지 재산세는 어떻게, 어떤 기준에서 내게 되고, 뭐, 이런 돌아가는 이런 세금이랄까, 뭐 이런 재산 흐름이랄까, 자산 흐름이랄까, 이런 거를 좀 조금이나마 좀 알 수가 있는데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어, 좀 한쪽으로 되게 편향된 시각에 머물렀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되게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뭐 사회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뭐 복지, 복지를 사회에 어떻게 좀 해줘야 되나, 뭐 이런 부분도 그렇고, 뭐 하여튼 국내 이런 여러 상황에 대해서 한쪽으로 밸런스를 갖고 관점 시야를 보는 게 아닌 한쪽으로만 좀 어, 편향이 돼 있었던 것 같아, 같아요. 그때 지금 생각해 보면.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성향이 좀 뭐랄까 어, 땅에다가 좀 자산, 내 돈을 좀 심어두는 걸 좀 좋아하는 성향이기 때문에 이제 이후에 이제 자산을 하나하나 취득을 하게 되면서 제 스스로가 변화되는 그 관점, 관점이 변화되는 그런 뭐랄까 느낌을 제 스스로가 느껴지는 거예요. 어, 자산을 하나하나 추가적으로 더 이게 취득을 하게 되면서 세상을 바라보는 변화 관점이랄까? 내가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뭐, 물론 정답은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는 게. 저가 느끼는, 제가 저를 느끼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 기존에는 한쪽에 이런 방향으로 치우쳤던 이런 사상 가치관이 자산을 하나하나 취득하게 되면서 제가 몰랐던 세상에 하나하나씩 보이는 거예요. 조금씩. 어, 내가 기존에는 이런 세상을 내가 보이지가 않았는데, 볼 수도 없었고 보이지가 않은데, 어, 다른 세상이 있네. 어, 이런 되게 뭐랄까, 어, 뒤늦게 이런 뭘 알게 되는 느낌이랄까? 뭐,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아, 내가, 야, 내가 이거, 아, 이런 거를 내가 모르고 살았구나. 이런 세상이 있었구나. 내가 알지 못한 세상이 정말 많, 많은 거였구나. 내가 정말 내가 참 무지했구나. 내가, 아, 아, 자산을 하나하나 취득을 하다 보니까 세상 돌아가는 그런 시스템도 조금씩 알게 되고, 경제적인 이런 사이클 주기 시스템도 조금씩 알게 되고, 느낌은 내가 느낄 수가 있겠구나. 어? 그런, 왜일까? 아, 내 것이 생기다, 내 것이 생기니까 그렇구나. 자산이라는 게. 그러면서 현재 한쪽으로 예전에는 편향됐던 시각이 어, 한쪽으로만 편향된 게 아니라 좌우 어, 좀 밸런스를 좀 밸런스를 좀 많이 맞추려고 하는 느낌인 것 같아요. 제 스스로가 어느 한쪽에 치우쳐진 이런 어, 관점이 아닌 어, 양쪽의 밸런스를 어, 최대한 밸런스를 좀 맞추는 관점을 어, 유지하며 맞추는 관점을 어, 좀 제 스스로 좀 어, 뭐랄까 가지려고 노력한다랄까 그런 게 생기는 것 같아요. 이게 결론적으로는 아, 내가 자산이라는 걸 가지고 있지 않았을 때하고 갖고 있을 때하고 차이가 극명하게 생기는구나. 이걸 정말 뼈저리게 느꼈죠. 아, 십수년 전에 정말 아무것도 없었는데 제 자산이 지금 현재와 비교하면 아, 그전에는 제가 중간중간 중간중간 하, 내가 이런 세상이 있었구나, 몰랐구나, 몰란, 알지 못하는 세상이 정말 많았는데 단지 이 뉴스라든지 이런 이 여러 사회적인 상황을 내가 직접 겪어보지도 않았으면서 그냥 남이 하는 얘기라든지 그냥 지나가는 눈으로 본다든지 이런 걸로 인해서 내가 아, 잘못된 판단을 하고 잘못된 시각을 가진 것도 굉장히 많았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야, 뭐든지 간에 하나라도 먼저 갖고 나서 그 다음에 세상을 바라보는 그런 시각을 다시 한번 바라볼 수, 바라보는 그러한 그 과정도 필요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든지 간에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다. 그런 어, 결론이 서게 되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균형이더라고요. 균형. 기존에 비해서 지금의 조금 변화가 됐다고 하지만 또 지금의 또 변화된 상황에서 한쪽으로 쏠리면 안 되고 좌우 밸런스를 잘 형성하며 유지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시각이 필요하구나. 그거를 조금은 깨닫는 지금도 과정입니다. 그래서 어, 연애를 하고 결혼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연애하고 결혼에 관련해서 물론 연애하고 결혼을 정말 싫다. 나는 하기 싫다. 나는 그런 과정을 겪기 싫은 사람이다. 이런 사람은 제외하고요. 그건 충분히 존중을 해줘야 하기 때문에 어, 그렇다면 연애하고 결혼 난 해보고 싶은 사람은 나, 저는 그래요. 나중에 이혼을 한번 하더라도 한번 해보는 걸 나는 권장을 해요. 이혼을 한번 하더라도 해보는 걸 권장해요. 일단 한번 경험은 해보는 거잖아요. 이게, 이게 비웃고 뭐 그런 게 아니라 우스갯소리가 아니라 일단 내가 결혼을 한번 해보면은 내가 결혼 안 했을 때하고 결혼했을 때하고 어, 직접 경험을 해보기 때문에 극명하게 그 시각이라든지 관점이라든지 이런 게 뭐 딱 차이점을 어, 알 수가 있잖아요. 근데 결혼해보지 않은 사람이 결혼 안 했을 때는 경험했는데 결혼했을 때는 경험치가 없는데도 단지 자신의 예상, 주변에서 봐온 이런 시각적으로 이렇게 비교를 하는 거는 맞지 않다 보기 때문에 저는 이혼을 한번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혼에 어, 뭐 운이 들어가 있다 하더라도 결혼해보는 거를 한번 저는 추천을 드려요. 뭐든지 간에 안 해본 것보다 해본 게 낫다. 실패를 하더라도 그게 저의 조금 어떻게 보면은 좀 가치관 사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자산을 하나하나 취득하게 되면서 제 관점의 변화와 관, 관점의 변화가 생겼고요. 좀 지금은 이제 균형을 밸런스를 맞춰가는 과정인 건데 이 자산이라는 게 저는 그래요. 아, 대단한, 무조건 뭐 남이 봤을 때 다 대단하고 막 이런 게 아니라 내 이름으로 가질 수 있는 법에서 지정한 등기부 등본이라는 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자산이면 된다 저는 생각을 해요. 금액대가 뭐 무조건 억 단위에 막 몇십억 단위에 막, 막 이런 것만 자산이 아니라 어, 단 몇백만 원, 단 몇천만 원이라도 내가 자산을 취득하면서 그걸 통해서 아, 뭔가 내가 새로운 걸 세상에 있다는 거를 한번 느껴봤으면 좋겠고요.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거는요. 분명히 관점의 변화, 시각의 변화. 그래서 어, 뭐든지 간에 없는 것보다는 하나라도 더 취득하게 되고 남들 해본 거는 나 또한도 일반 저는 이제 일반적이고 대중적인 걸 말씀드린 거예요. 나 또한도 남들 해본 거는 다 한번 해보는 걸 추천드리고요. 좀 그렇게 말씀을 좀 이 시간에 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어, 오늘 토요일인데요. 음, 주말 뭐 편안하게 보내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